사, 오, 삼 단계 이십 색상환. 스무 가지 기본색이 있다고? 이십 색상환은 스무 가지 색들을 둥글게 순서대로 펼쳐놓은 것을 말해. 마치 무지개의 양 끝을 잡고 동그랗게 붙여놓은 모양 같아. 이십 색상환 표를 보면 색들의 관계를 한눈에 파악할 수도 있고 색을 더 쉽게 이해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줘. 십이 색상환에서 보지 못했던 색들을 함께 살펴볼까? 노란색과 연두색 사이의 노랑 연두색, 연두색과 초록색 사이의 풀색과 녹색, 청록색과 파란색 사이의 바다색, 파란색과 남색 사이의 감청색, 남색과 보라색 사이의 남보라색, 보라색과 자주색 사이의 붉은 보라색, 마지막으로 자주색과 빨간색 사이의 연지색. 비슷해 보이지만 색은 모두 자신의 이름을 가지고 있지. 마지막으로 이십 색을 잘 표현한 작품을 보면서 인사하자. 안녕!